안녕하세요. 소망 치매 예방 교실 박줄리 선생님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박수 운동을 조금 특이한 걸 해볼게요. 먼저 내가 나를 좋아하고 사랑해야지 남도 좋아하고 사랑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걸로 박수 운동을 해볼게요. 자, 저 잘 보시고 따라하세요. 먼저 한 글자씩 하면서 박수를 칠 겁니다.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어떠셨어요? 이번에는 두 자 할게요. 나는 내가로 할게요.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번에는 네 자씩 하는 겁니다. 나는 내가 끊고 정말 좋아합니다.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이번에는 여덟 자를 다 말하는 거예요. 여덟 자 다 말하고 박수 치는 겁니다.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 어떠셨어요? 막 헷갈리시죠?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나는 내가 정말 좋아. 아, 저도 제 자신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자신이 좋다고 한번 말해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율동을 해볼 건데요. 우리 지난번에 배운 율동 생각나세요? 머리 둘, 어깨 둘, 엉덩이 둘, 박수. 이거에 맞춰서 노래를 하겠는데요. 여러분, 고향의 봄 노래 아시죠? 나의 살던 고향은. 거기에 맞춰서 율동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이 절 때는 거꾸로 하는 겁니다. 손, 엉덩이, 어깨, 머리 이렇게 할 것입니다. 자, 잘 따라해 보세요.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고백골 자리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거꾸로 하겠습니다. 꽃 동네 새 동네 나의 고향 파란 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어, 저는 거꾸로 할 때 좀 힘들었어요. 자꾸 mistake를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이 잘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에는 손가락 접기 두뇌 운동을 해보겠는데요. 양손을 쫙 펴시고요. 한 손을 하나만 접습니다. 그리고 오른손 이거부터 시작한다. 지난번에 한 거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 같이 카운트 열 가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게 지난번에 한 거 기억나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보다 한, 한 번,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서 이번에는 하나 접었던 손가락을 두 개를 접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거는 조금 어려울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하셔야 돼요. 자, 두 개를 덮고 시작합니다. 열 가지 카운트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떠셨어요? 잘하셨어요? 아, 이건 좀 뭐 힘들었죠? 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좋은 유월 밖에 나가서 맑은 공기도 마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그리고 저는 칠월 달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